2022년 1월 K-pop 첫 번째 전쟁이 터졌습니다. 바로 걸그룹 출신 멤버들의 솔로 대전인데요. 과연 누가 여왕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효린, 1월 12일 파격적인 모습으로 솔로 출격한 효린. 씨스타의 리더였던 효린은 독보적인 보컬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soulful한 보컬과 건강미 넘치는 모습으로 한국의 비욘세라고 불립니다. 현재는 걸그룹 최초로 1인 기획사를 설립하여 효린이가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하고 있죠. 12일 발매한 신곡 Layin' Low는 파격적으로 섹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력적인 효린의 보컬은 여전히 감탄을 자아내지만 이번 곡에서 집중되는 점은 효린의 춤입니다. 엄청난 킬힐을 신고 고난도 힐댄스 안무를 선보이는 효린의 모습에 효진초이와 허니제이도 감동하여 박수를 보냈는데요. 스우파 댄서들의 리더인 두 사람은 효린이 피처링 파트에서 강렬하고 파격적인 고난도 솔로 댄스를 소화하는 모습에 얼마나 고생했을지 눈물이 날 정도라고 했습니다. 효린은 보컬에 가지고 있는 욕심만큼 춤에도 굉장히 욕심이 큰 편인데요. 실제로 이번 곡을 위해 미국에서 눈물을 흘려가며 춤을 배웠다고 하죠. 신곡 Layin' Low를 통해 댄서들도 인정할 만한 엄청난 춤 실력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던 시스타의 리더로 7년간 시스타를 위해서 활동하던 효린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효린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효린이 하고 싶어하던 다양한 음악들이 눈과 귀를 즐겁게 합니다. 휘인, 작년 소속사와 재계약을 하지 않고 새로운 둥지를 찾아 떠난 휘인. 다행히도 마마무를 탈퇴한 것은 아니었는데요. 2023년 12월까지는 마마무의 신보 제작과 단독 콘서트 출연 등 마마무의 활동을 함께 하기로 했죠. 오랜 기간 함께하던 RBW를 떠나 새로운 소속사에 들어간 휘인은 2022년 1월 16일 두 번째 솔로 미니 앨범 휘로 돌아옵니다. 얼마 전 빛에 대해 이야기하는 티저 영상과 함께 휘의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약 2분 30초 분량에 공개된 영상에는 타이틀곡 오묘해와 수록곡 Pink Cloud, Letter Filled with Light, Deserve, Pastel, Paraglide의 하이라이트 파트와 다채로운 색감으로 이루어진 비주얼 영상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독성이 넘치는 타이틀곡 오묘해부터 다양한 색깔의 수록곡들은 휘인만의 부드러운 음색으로 높은 완성도를 자랑했는데요. 이번에도 전곡 맛집을 예감케 하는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에 많은 팬들은 휘인만의 더 짙어진 감성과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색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묘해는 새로운 소속사 대표인 라비가 휘인을 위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인데요. 라비뿐만 아니라 브루블린 소속 가수 시도, 방탄소년단, 투바투, 앤마리 등과 협업을 했던 샘 클램프너 등 유명 프로듀서들이 대거 참여하며 역대급 퀄리티를 예고하고 있죠. 이번 휘인의 솔로 앨범도 역시 소장해야 되겠네요. 태연, 믿고 듣는 보컬 퀸 태연도 여자 솔로 대전에 출격합니다. 2월 정규 3집 앨범을 발매하는 태연은 1월 17일 싱글 Can't Control Myself를 선공개하는데요. 2015년 I로 본격 솔로 활동을 시작한 태연은 사계, 불티, Happy, Weekend 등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다양한 음악으로 팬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었는데요. 이번 태연의 솔로 앨범은 티저 사진부터 엄청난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얼굴에 상처 입은 태연의 어두운 분위기에 어떤 노래가 나올지 궁금함을 자아내는데요. 가온 차트의 10년 누적 앨범 판매 데이터에 따르면 태연은 그동안 발매한 솔로 앨범으로 약 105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여자 솔로 가수 중 최다 앨범 판매량을 기록했죠. 항상 좋은 곡과 엄청난 보컬을 보여주는 믿고 듣는 보컬 퀸 태연입니다. 최근 SM의 걸스온탑 프로젝트 갓더비트에서도 메인 보컬로 멋진 고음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정규 3집 앨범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최예나, 아이즈원의 귀염둥이 오리 예나가 드디어 솔로 앨범으로 돌아옵니다. 아이즈원 활동 종료 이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는 예나, 킹스맨, 아이돌 받아쓰기 대회 2, 여고추리반 2, 피해게임 등 계속되는 예능 활동뿐만 아니라 최근 소녀의 세계2의 주인공 오나리 역을 맡아 배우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바쁜 방송 활동에 이제 무대 위에 예나의 모습을 보기 힘들 줄 알았지만 1월 17일 첫 번째 미니 앨범 Smiley로 예나가 첫 솔로 데뷔를 합니다. 타이틀곡 Smiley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며 너무나도 예나와 잘 어울리는 컨셉에 많은 팬들이 기대 중인데요. 마치 행복의 히어로 같은 느낌으로 깜찍하고 lovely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피처링은 여고추리반에서 함께 활약했던 비비가 맡았는데요. 두 번째 티저 영상 마지막에 악당 같은 모습으로 등장한 비비의 모습에 어떤 스토리가 담겨 있을지 궁금함을 더했죠. 스마일 히어로로 변신한 예나가 어떤 노래로 팬들에게 예나만의 행복 에너지를 전달해줄지 너무 기대됩니다. 유주, 여자친구의 충격적인 활동 종료 이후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로 둥지를 옮긴 유주. 메인 보컬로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있던 유주이기에 여자친구 활동 종료 이후에도 꾸준하게 노래를 들려주고 있는데요. 래퍼 산이와 함께한 눈치 없긴, 드라마 경찰 수업 OST 남아있어, 싸이월드 BGM 2021 너의 곁으로 등 유주의 멋진 노래를 들을 수 있었지만 작년에는 유주만의 앨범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유주의 첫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놀이의 티저가 공개되었는데요. 짧은 영상이지만 눈과 귀를 사로잡는 유주의 색다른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선이 강조된 우아한 몸짓과 입체적인 퍼포먼스가 한 폭의 아름다운 동양화를 연상시켰는데요. 팝 트랙임에도 가야금 연주가 들어간 사운드는 묘한 감성을 자극합니다. 유주의 타이틀곡 놀이는 미디엄 템포의 감성 팝 트랙으로 유주가 직접 작사 작곡하고 글로벌 송 캠프를 통해 해외 유명 뮤지션들이 대거 참여하여 완성된 높였다고 하는데요. 1월 18일 발매되는 유주의 첫 번째 앨범, 어떤 곡들이 담겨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문별, 믿고 듣는 마마무의 래퍼 문별도 무려 1년 11개월 만에 세 번째 솔로 미니 앨범으로 컴백합니다. 작년 12월 유쾌한 에너지가 매력적인 G999와 감미로우면서도 뇌쇄적인 머리에서 발끝까지 두 곡을 pre-release로 공개하며 마마무와는 다른 음악색을 선보였는데요. 문별의 이번 미니 앨범 3집 시퀀스는 여러 개의 씬이 연결되는 영화처럼 각 트랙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면서도 고유의 개성과 매력을 살린 앨범이라고 합니다. 각 곡의 티저 영상들을 보면 밝은 에너지, 감미로움, 치명적, 감성 등 모두 다른 6가지 색이 담긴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타이틀곡 Lunatic은 취조실에서 히스테릭한 연기를 선보인 문별의 모습에 컨셉부터 미쳤다며 팬들이 많은 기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걸그룹 출신 최강 여성 솔로 가수들의 컴백 또는 데뷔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누구의 컴백이 가장 기다려지고 기대되시나요? 또 어떤 가수의 컨셉이 우리 두라미들의 마음을 훔쳐갔나요? 1월 여성 솔로 대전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이메일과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K-팝 팬들이 함께 놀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니 한번 놀러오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